여보세요? 네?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고요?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여기는 파무침을 1,000원 주고 판단 말이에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, 소스가.
너는 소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네. 소주요?
네. 중도 찬성 반대.
제 개인적으로는 지양하고 싶죠.
지양?
금주를 지향. 음주를 지양.
그러니까 맞네.
형은
맞네.
술을 마셨었어요, 예전에?
네.
한 번도 안 마셨어요, 여태까지?
형이 턱이랑 약간 그 느낌이.
형 0살 때부터 주에 다녔어요?
내가 떠오른
0살 때부터 주에 다녔어요?
어, 그렇지. 영사할 때부터.
네, 형 한 번도 안 마셔봤어요?
왜 안 와?
야, 마신 게 군대에 있을 때 산에 올라갔는데 너무 목말라. 근데 거기 앞에서 막걸리를 사준대. 너무 진짜 물 다 먹었거든. 그래서 그때 물 대용으로 마신 거야.
근데 한 번도 안 마셨다고 왜 뻥쳤어요, 근데? 왜 뻥쳤어요?
아, 그래, 미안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다, 스토리가. 내가 한번 임TV를 검색해봤는데 뭐 안 나와던데.
이제 나와.
아, 그래요?
이제 나 첫 번째로 나와.
와,
따라라란따.
형은 너무 많이 좋아한다. 잠깐 질문. 형 때 제일 유명했던 찬양팀이 어디 있어요?
나 때?
형이 청년일 때.
라떼는 말이야.
<laughs> 일단 물론 지금도 청년이긴 하지만 인애를 느낄 수 있던 그 시절에 가장 유명했던
라떼는 다 캠퍼스 워십인데
버스워시. 안녕하세요.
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어? 잘 된 것 같은데?